너무 잘생기셨다. 너무 잘생기셨고 걱정을 안 하고 살아도 될 정도로 타고난 금전운이 너무너무 많으세요. 내가 사랑을 받고 있으나 마음은 외롭대요. 음, 만인의 꽃이래요. 만인의 꽃이라서
선생님, 오늘은 저 연예인 점사를 볼 거예요.
네. 음, 네.
무서우시죠?
<laughs> 네.
<laughs> BTS 아세요?
어, 건들면 안 되잖아요.
그렇죠. 아니, 그렇죠.
비티에스는 건들면 안 되는데.
근데 뭐 제가 안 좋은 소리는 안 하고 싶고 그냥 이분들이 잘 됐으면 좋겠거든요.
네. 네. 네네.
안 그래도 한국의 위상을 많이 올려주고 계시잖아요.
네네.
음, 그래서 이분들이 좀 더 잘 됐으면 하는 바람에 한번 이렇게 진행을 하는데 좋은 얘기 좀 많이 해주세요, 선생님.
음. 네, 저는 뭐 신령님들이 말씀하신 대로 전하겠습니다.
RM,
이분 같은 경우는 작년, 재작년부터 운이 계속 좋아요. 근데 솟구치는 운이, 운때가 재작년부터 운때가 너무너무 좋고, 이분 같은 경우는 기관지 조심하셔야 되거든요. 목, 비염, 기관지는 타고나기를 기관지가 조금 안 좋으신 것 같아요. 어릴 때부터. 허리도 조금 조심하셔야 되고, 이분 같은 경우는 스트레스로 인한 마음고생도 많이 했다 하거든요. 속마음을 쉽게 남한테 드러내는 성격도 못 돼요. 혼자서 전전긍긍하고 해결이 될 때까지 생각을 하고 또 생각을 한다 하고, 이분 같은 경우는 올 연말에 운이 더 좋아요. 연말 운이 더 좋고, 내년에 같은 경우도 이분은 벌어들일 돈이 더 많다 하거든요. 운이 올해보다 내년이, 내년, 내후년까지 운때가 더 좋다고 봅니다.
진,
이분 같은 경우는 자기관리가 너무 철저하시네요. 자기관리가 너무 철저하시고 완벽주의자. 어, 내 몸을 가꾸는 것. 저는 얼굴은 잘 몰라요. 텔레비를 안 봐서. 너무 잘생기셨다. 너무 잘생기셨고 타고난 두뇌, 똑똑한 두뇌, 재주가 너무 많아요. 이 사람은. 노래뿐만이 아니라 연기자 전환으로 할 수 있는 가능성이 많이 보여요. 이분 같은 경우는 오 년 안으로 연기자 전환으로 할 수 있는 그런 운때가 보이고, 이분은 어깨 조심하셔야 돼요. 어깨 조심하셔야 되고 잘 붓고 신장도 조금 조심하셔야 돼요. 신장 같은 경우도 조심하셔야 되고, 이분도 가수보다는 연기자 전환으로 하면 더 빛이 보인다라고 생각됩니다.
다음 슈가.
닭띠시네요. 이분 같은 경우는 초년에 마음고생이 조금 있으셔야 돼요. 초년에 몸도 힘이 들고 마음도 조금은 힘이 들어야 되고, 이분 같은 경우는 신의 기운도 보여요. 저희 같은 사주의 기운이 약간은 보여요. 기운이 보이는데 끼가 너무 많으시고 저희 무당이나 연예인이나 팔자 비슷하다고 하잖아요. 신가물이라고 하죠. 신가물로서 연예인으로서 잘 풀렸다고 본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분 같은 경우는 건강 조심하셔야 되고요. 내년으로 골절도 조금 조심하셔야 됩니다.
제이홉,
이분 같은 경우는 천성이 너무 착하세요. 천성도 착하시고 마음도 여리시고 정도 너무너무 많고 지나가다가 힘든 사람 보면 잘 지나치지를 못해요. 사업 욕심도 조금 있으신 것 같아요. 노후에는 사업을 하실 때 음, 남한테 조금 도와주는 사업, 베푸는 사업을 하시고 싶으신 것 같아요. 내가 번 만큼 이분은 베풀어주고 싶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고 계시고 서른 후반 정도 되면은 이분은 자기 자리를 잡고 사업으로도 자기, 자기 자리를 잡을 것 같아요, 이 사람은. 그리고 내년 같은 경우는 이분은 구설수가 조금 있어요. 구설수 조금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지민,
이분 같은 경우는 내가 사랑을 받고 있으나 마음은 외롭대요. 음, 받는 사랑은 너무너무 큰데 이게 외롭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고 있는 사람이고 만인의 꽃이래요. 만인의 꽃이라서 이 사람한테 봐도 예쁘고 저 사람한테 봐도 예쁜데 이 사람은 자기만의 성격도 강하고 자기만의 개성이 강한 사람이에요. 우리말로 사 차원이라고도 하죠. 사 차원의 성격이 조금 많고 이분 같은 경우는 올해보다는 내년도 좋아요. 내년도 좋고 내후년도 좋고 이분도 기관지가 조금 많이 안 좋으신 것 같고 어, 내년으로 보면은 이분도 벌어들일 돈이 더 많다고 보고 금전도 솟구치는 형국이거든요. 어, 내년이 더 좋아 보입니다.
뷔,
이분 같은 경우는 타고난 인복이 너무 많으세요. 타고난 인복이 너무 많고 재주도 많고 끼도 많고 하지만 이분 단점은 욱하는 성격이 조금 있으신 것 같아요. 성격이 급하고 욱하고 자기도 아는 것 같거든요. 이 내가 욱해가지고 조금 손해를 보는 일도 있었던 것 같아요. 이분 같은 경우는. 하지만 이분도 운세가 승승장구 형, 형국이거든요. 이분도 관절, 허리, 디스크 요런 쪽으로 조금 조심하셔야 되고 구설수도 들어오는데 어, 별로 신경 안 쓰셔도 될 것 같고 운세가 좋습니다. 내년도.
정국,
이분 같은 경우는 연기자 전환하셔도 돼요. 연기자 욕심도 조금 많으시고 배우 욕심도 많으시고 뮤지컬 이런 것도 조금 보여요. 이분 같은 경우도 투자, 금전, 뭐 부동산 이런 문서운도 조금 보이거든요. 어, 금전으로 인한 재테크도 이분은 욕심이 많으신 것 같아요. 재테크 가능성으로 벌어들일 돈도 많다고 보이거든요. 금전 같은 경우는 걱정을 안 하고 살아도 될 정도로 타고난 금전운이 너무너무 많으세요.
너무너무 많고 운때도 좋고 이분 같은 경우는 서른이 지나고 나면 운이 더 솟구치는 형국이거든요. 그래서 건강만 조심하시면 될 것 같아요.
선생님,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이게 BTS 멤버 그룹이 좀 건강, 그리고 골절, 뼈 이런 게 좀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네네. 네. 네, 맞아요. 네, 기관지, 허리, 무릎, 관절이 조금 많이 안 좋으신 것 같은데 관리를 잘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잘 하셔야 될 것 같고 전체적인 운이나 흐름은 아직 괜찮고 좋아 보입니다.